아, 숏 바이트 나고 나서 바로 따라와서 물었습니다.
오케이.
야!
이야! 우와! 낚싯대 휘는 거 보이세요, 여러분들? 아. 오. 숏 바이트라는 거는 고기가 잠시 룰을 치고 먹으려다가 잡히지 않았다는 건데요. 다시 따라와서 확 물어주네요.
뜰채, 뜰채 가지고.
와. 아.
와!
드디어 이제 대물조사 망나니가 거듭나는 승현입니다. 탄생합니다, 여러분들. 뭐야 이거? 이야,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습니다. 이야, 이야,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커요?
에, 와, 오, 와,
우와.
뭐 삼치예요?
갑니다, 갑니다.
예, 대삼치입니다.
자, 또 올릴게요.
대삼치?
예.
오.
이럴 때 신중해야 됩니다. 물고기가 이제 다 올라왔습니다.
우와, 진짜 크다.
와.
우와.
자!
우와!
오!
우후! 야!
야, 진짜 크다.
야!
이게 짐승이거든요. 지금 사람을 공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게 빨리 제압을 안 하면 물립니다.
아. 집게, 집게. 집게 하고, 이걸로.
오. 자, 대송, 대성호에서는 모든 고기를 손맛만 보고 놔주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시, 시술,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 안 놔줄 건데요? 아, 왜 그러세요?
자, 제가 또 손재주가 있어서 제가 공부만 잘했으면 의사가 됐을 사람이거든요.
어.
제가, 제가 사, 제가 상처가 하나도 안 나게끔 시술을 하도록 했습니다.
아, 지금 외과 의사, 하시- 외과 의사 하셨나요?
제가 공부만 잘했어도 제가 지금 여기 안 있고 의사가 됐을 사람이거든요.
아, 예.
자, 보- 보십시오. 이게.
아, 네네네.
자, 안 아프게끔 일단은
선장님, 그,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즘, 요즘 근데 스타일이에요. 마취를 하고 수술을 하는 게 요즘, 요즘 트렌드인데.
아니, 지금 이 삼치도 귀에서 피나인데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지금 얘도 귀에서 피나는데요, 지금?
야.
자, 자, 일단은 이 짐승과 있잖아요. 이게 할 때는 눈싸움에서 지면 안 됩니다. 눈싸움에 지는 순간 공격을 하거든요. 지금 제가 지금 신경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대삼치가 지금 신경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눈을, 눈, 어! 봤죠? 와, 제가 방금 눈을 이렇게 회피하는 순간
아, 쪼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쪼신 것 같은데요?
자기보다 약해 보이면 공격을 하는 성격이 있거든요. 봐봐요. 제가 대삼치에게 눈을 피하는 순간 대삼치가 지금 짐승이거든요. 야생의 짐승이 사람에게 공격을 오고 있습니다. 지금 배에 타실 때는요, 항상 이런 장화 같은 걸 신으셔야 됩니다.
물어! 물어!
이야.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포항 대삼치입니다!
야, 삼치 잡았다!
지금,
예!
삼치야, 대삼치야, 사랑해, 사랑해.
대삼치야! 사랑해, 사랑해!
지금 약간 다친 것 같은데,
야, 이겁니다!
야,
제가 꼬, 꼬매가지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후시딘을요, 후시딘을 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상처 부위에 넣어가지고 딱 해주면 대삼치가 금방 낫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상처를 다 나았 이렇게 보- 그 치료해가지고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상처날 것 같아요.
제가 이게, 이게, 이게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 최대 제가 매너 낚싯배 선장이거든요.
이- 이거 피, 피 빼고 저 안에 좀 담가 놓을게요, 형님. 네.
지금 다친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제가 이거 상처 좀 낫게 후, 후시딘 좀, 예, 후시딘 발라주고, 예, 발라주고 보내줘.
네. 후시딘, 후시딘, 아, 후시딘 바르고 오세요. 아.
역시 망나니!
뭐라고 했습니까? 자, 이제 인정!
자, 일수 망나니!
인정! 빨리 끄떡여.